다 맞춰보려고 해요. 시간은 꽤 오래 걸리지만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2색이거든요. 12색이고 그리고 그거 그 뭐더라, 스큐브 키트랑 12색이잖아요. 스큐브 키트도 이랑 마찬가지예요. 공식은 달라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그 섞어서, 아니 섞여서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다시 해야 돼요. 왜냐면 재미를 위해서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원래 실패하면 화나서 다시 하거든. 아, 이게 몇 단계냐면 1단계, 2단계거든요. 지금 이제 3단계를 들어가요. 아, 이러면 망했는데.
이쪽으로 좀, 이쪽.
여러분. 그리고 제가 섞이면 다시 한다고 말했잖아요. 좀 그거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왜냐면 다 맞췄는데 거기서 섞여버리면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저희 이 큐브 그때 처음에 맞춰보는데 갑자기 확 섞여버려가지고 화나서 <laughs> 던져버려버렸어요. 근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되더라요. 어디 있니? 여기 있네. 아, 여러분들 그것도 있어요. 그냥 열심히 안 되고 막 가면 처럼 돼요. 왜냐? 나 안 된디 때문이지. 왜 안 되냐? 열심히 안 하니까. 왜? 그냥 안 하니까. 그냥 노니까. 재밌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재밌지. 재밌긴 하지. 나 놀고 싶어.
사람인데 큐브 하면 이제 뭐가 좋아진다고 했는데 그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생각났는데. 갑자기 생각났는데 기억이 안 난다. 이상한 병.
이렇게 나오고 있어, 화면에.
아니, 여러분들, 이게 지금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점점 헷갈려지면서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자, 이게 뭐지? 어디로 하는 거지? 자, 여기 맞출 거예요. 아, 여기가 안 맞췄네. 얘를 올리고, 올리고, 이렇게 여기가 올라왔으니까 하나, 요 하면서만 소기름은 죽고 오리고기는 살고 돼지고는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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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계속 사라져. 위로 올렸다가 얘도 위로 얘를 맞춰볼까? 그래서 또 사라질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자동으로 맞춰졌네. 에. 잘했죠? 꼬마야 어디 갔니? 꼬마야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아, 여기 있구나. 아또! 얘를 시간이 많이 걸린다, 메가밍크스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재밌다. 얘 맞추고, 얘 맞추고. 아, 여기만 맞추면 돼. 어디 갔니? 여기만 맞추면 되는데. 아, 이런 거 섞이면 안 되는데.
오케이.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점검 중입니다.
자, 이제 여기를 맞추면 되는데. 이게 좀 많이 갔긴 했어요, 제가. 연습을 내가 많이 안 했구나. 맞아, 연습을 내가 많이 안 했어. 연습을 많이 안 하니까 잘 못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내가 잘하긴 잘하네. 에이, 나 잘한다. 어디 갔어? 제가 실시간은 또 처음인데. 실시간을 이렇게 하게 되네요. 실시간이 좀 그렇긴 한데, 실시간이.
전에 저거 뭐죠? 그 전화기 뭐 밴딩 뽑고 했는데 지금 이게 원소는 이게 들어오면 이게 불이 들어오고 파워를 누르면 불이 이제 불 들어오고 해야 되는데 이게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아니, 실시간이. 아, 실시간이 뭐였더라요? 그쵸, 그 실시간 생방송 같은 거잖아요? 생방송 같은 거잖아요. 우리 아빠 말은 무시해주세요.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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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돼요.
왜냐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좀 말이 집중이 안 돼요. 자, 여기서
파워 쪽인지 모르겠는데 밑에 쪽인데 네, 그런 것 같아요.
많이 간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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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우리 아빠의 말은 무시해.
그렇게 깜빡거려요.
아, 조용히 안 들려.
잠깐만.
네.
자, 이렇게 하면 이러고 이러면 맞춰졌다. 하면 이런 공식이 없는데?
근데 요즘에
이러면 되나?
다시 한번 꼈다가 다시 한번 근데 꼈다 껴도 계속 그러거든요.
안 돼, 잘못했어. 얘를 이러는데? 아, 또 잘못했어.
네.
몇 번을 잘못하는 거지?
그렇죠. 켜져 있으면 되죠.
네.
아,
이거를 예전에는 인터넷 전화로 했었는데 일반 전화는 지금 못 쓰는 거잖아요.
자, 이 아무도 없을 때는 제가 공식을 몰라요.
인터넷 전화로도 바꿀 수 있나요?
앞면 마주보고 이렇게 하는 건가? 맞긴 한데 이러면 화낼 것 같은데? 진짜 화나는구나 얘가. 이러고 이제 하면 맞춰지지 않을까. 이러고 두면 되지 않을까. 이러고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러면 어떻게 되지? 자, 이러면 이 모양은 좀 뒤집어 볼까요? 아예 다 맞춰졌나? 내가 왜 뒤집었지? 왜 뒤집었지? 내가 왜 뒤집었을까? 좀 멍청한 짓을 했네. 한 면이 맞춰져 있으면, 한 면이 맞춰져 있고, 알겠다. 얘 이렇게 하고, 아하, 이제 알았어. 이게, 이러면 되는 거야. 이러면, 더 망했는데? 왜 여기서 머무는 건가? 거의 다 됐어요, 여러분들. 오오오오, 거의 다 됐는데. 오오오, 오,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오, 윗면 다 맞췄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거의 다 끝납니다. 자, 앞면이 뒷면이니까. 아, 얘 여길 보고 싶네. 아, 여길 계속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아니, 왜냐면 여길 계속 보고 싶은데 왜 보고 싶냐면 다 맞춰서 좀 기분이 좋으니까. 아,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되나. 이게 좀 다 맞춰서 기분이 좋으니까 여긴 좀 나쁘잖아요. 여기만 맞추면 되는데 여긴 다 맞춰서. 아니, 그냥 여기서 맞추자. 얘는 얘는 이러면 되지 않을까?
하나 버려야 된대. 1, 이면 안 된대. 얘가 여기로 가면 얘가 여기. 이러면 되지 않을까? 이러면 완성돼가는데 더 망했나? 더 망했네? 아, 거의 다 됐는데. 얘는 여기. 이 뭐야? 이건 이러면 되잖아. 얘 여기, 얘 여기, 얘는 여기면 얘는, 이러면 안 돼. 얘는 여기면 얘는 여기. 된다, 된다. 이러면 된다. 여러분들 이제 거의 다 완성돼 갑니다. 이제 완성돼 갑니다. 완성이 돼 갑니다. 거의 다 돼 갑니다. 이제 완성돼 갑니다. 다 맞췄습니다. 와, 메가밍크스를 처음으로, 딱 처음으로, 딱! 야, 여러분. 자, 다음에 제가 이거 메가밍크스를 맞추는 게 제일 신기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더 공부하고 만나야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마지막 인사.